2025년 7월 20일 3부 예배. 에베소서 6장 16절. 믿음의 방패. 하나님은 구원의 주님이시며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는 신실하고 능력 있는 분이시다. 우리가 그분을 믿고 의심하지 않을 때 어떤 원수의 공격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이다. 믿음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것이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능력과 힘도 이 믿음을 통해 공급받게 된다. 믿음은 곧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통로이자 그 복의 근거이다. 기독교 신앙의 본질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신뢰하는 것이다. 예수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며 다시 오실 주님이시다. 이 믿음 안에서 우리는 구원과 상급, 모든 은혜를 받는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셨듯이 신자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그분의 인도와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의미한다. 복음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는 믿음을 통해 한 사람의 마음에서 다른 사람에게 전해져 계속 확장된다. 의인은 자신의 힘이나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살며 이 믿음만이 진정한 생명과 삶을 가능하게 한다. 기독교 믿음은 절대 실패하지 않는데 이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고 영원하시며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기 때문이다. 믿음은 마귀의 공격을 막아내는 강력한 방어 무기이다. 신자의 믿음은 악한 영들의 맹렬한 공격 속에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게 하며 그분의 은혜를 굳게 붙들게 한다. 그러므로 모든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이 믿음을 가져야 하며 믿음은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 믿음은 마귀가 쏘는 불붙은 화살, 즉 유혹과 거짓의 공격을 꺼버리는 방패와 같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능력에 대한 확신으로 무장한 자만이 이 화전을 소멸시키고 안전히 서 있을 수 있다. 의를 따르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이며 죄를 짓는 것은 사단의 거짓에 속아 사단을 믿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영원히 축복하신다는 사실을 의심할 때 죄가 시작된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의를 따르면 죄에 물들지 않지만 의심과 불순종은 죄의 문을 여는 것이다. 하나님의 계획과 말씀은 우리를 올바르게 인도하는 진리이며 이 믿음이 악한 자의 화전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방패가 된다. 악한 자의 유혹에 넘어가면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믿지 못하게 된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신다는 약속을 마음 깊이 견고히 세우면 마귀의 모든 괴략과 교활한 공격을 이겨내는 능력을 얻게 된다.
우리는 믿음의 방패로 굳건한 믿음을 지켜야 한다. 아멘.